번쩍번쩍 칭찬 메달 만들기. 신선식품 상자를 활용하여 칭찬 메달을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싶은 점이 있나요? 또 친구를 칭찬해주고 싶은 점이 있나요? 메달을 직접 만들어서 칭찬을 해줍시다. 나에게 칭찬해줄 점과 친구에게 칭찬해줄 점을 생각해보세요. 달리기를 잘하는 것, 노래를 잘하는 것, 인사를 잘하는 것도 모두 칭찬할 수 있습니다. 생각한 것을 그림으로 표현해 볼까요? 아까 했던 생각들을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그림으로 나타낸다는 생각으로 스케치를 해봅시다. 이제 칭찬 메달을 화려하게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신선식품 상자가 필요합니다. 먼저 칭찬할 내용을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칭찬할 내용을 그림으로 단순하게 표현해 봅시다. 메달 모양으로 상자를 오려 봅시다. 반짝거리는 면에 칭찬 그림을 표현해 봅시다. 메달을 화려하게 꾸며 봅시다. 유성 매직을 활용합시다. 색도화지를 길게 오려서 목걸이를 만들어 봅시다. 메달에 색도화지 끈을 붙여 봅시다. 친구에게 칭찬을 해주며 목에 걸어줍니다. 먼저 상자 뒷면에 메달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가위로 상자를 오려주세요. 반짝거리는 면에 칭찬 그림을 그려주세요. 유성 매직을 사용합니다. 단순하게 그려주세요. 다양한 색의 유성 매직을 활용하여 메달을 화려하게 꾸며봅시다. 메달에 어울리는 색깔로 알록달록하게 칠해주면 됩니다. 반짝반짝 알록달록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색도화지를 길게 오려서 끈으로 만들어 줍시다. 접어서 오리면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하여 여러 가닥을 이어 붙여 줍시다. 메달의 뒷면에 스카치 테이프로 끈과 메달을 연결해 줍시다. 메달이 완성되었습니다.